먼저 첫 번째는 꽃 냉장고입니다. 너무 황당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집에서 꽃집을 할 때는 음료 냉장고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그거 가지고 충분했어요. 너무 덥거나 너무 춥지 않은 이상. 그리고 어차피 매장에 온도가 너무 추우면 계속 온풍기 틀을 거고 더우면 에어컨 돌릴 거였어가지고 냉장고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아니다. 그래도 꽃냉장고는 필요할 것 같다 해가지고 어머니 사주셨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특히나 시즌 같은 경우에는 저 냉장고 안을 꽉 채우고도 못 넣어가지고 밖에다 내놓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에어컨 돌리고. 제가 꽃 소진이 빠른 편이긴 하지만 이 냉장고가 없었으면은 되게 항상 꽃 상태를 더 신선하게 보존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시간 투자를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꽃냉장고가 있으니까 그런 에너지 소비가 안 되고 너무너무 좋고요. 그래서 질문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꽃냉장고가 있어야 될까요? 이렇게 <laughs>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솔직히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없어도 없는 대로는 할 수는 있지만 그래서 저는 제가 너무너무 잘 샀다 하는 첫 번째 아이템은 꽃냉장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황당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laughs> 제가 처음에 창업할 때 저 리본 정리대가 없었어요. 그냥 리본을 바구니 같은 데다가 이렇게 놓고 썼는데 진짜 너무 지저분하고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리본 정리대 살까 말까 진짜 별로 비싸지도 않은데 고민을 했어요. <laughs> 저것도 저희 엄마가 저를 설득해가지고 진짜 좀 사라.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진짜 소자본 창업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고. 저런 사소한 것들도 안 샀던 거예요. 리본도 정리가 안 되니까 많이 사지도 못했어요. 그냥 맨날 쓰는 것만 쓰고. 근데 물론 지금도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종류가. 근데 너무너무 정리되고 깨끗하고 사용하기 너무 쉽고 좋은 거예요. 예쁘고. 제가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laughs> 남들은 다 있겠지만 정말 손에 꼽는 게 리본 진열대입니다. <laughs> 세 번째는 리본 프린트예요. 제가 이것도 창업 시작할 때 원래 인스타그램으로만 판매할 때 리본 프린트 없이 잘 판매를 했었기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여기는 지역 특성상 리본 프린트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아직도 리본으로 이렇게 문구를 써달라시는 분이 많으시고, 그리고 저희 youngflower의 <laughs> 주력 상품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잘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가 인간 화환이거든요. 요즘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띠로 해가지고 나가는 거 있잖아요. 예쁘게 리본 접어가지고 은근히 잘 나가요. 제가 비싼 돈을 받진 않지만 어쨌든 그걸로 꽤 알려졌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리본 프린트는 진짜 왜 고민했을까 싶을 정도로 하루에도 몇 번씩 뽑거든요, 그거를. 리본 프린트, 요즘 세련된 꽃집은 아, 나 리본 프린트 없어도 요즘은 다 카드로 하니까 괜찮아. 그거 지역 특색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지역은 아직까지도 리본 프린트로 이렇게 크게 보여지게 선물을 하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잘 샀다고 생각하는 세 번째 아이템은 리본 프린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실루엣 카메오예요. 풍선 꽃다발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레터링 할 때 스티커 절단하는 기계인데 이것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풍선 꽃다발을 먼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가장 큰 고민이었거든요. 이게 찾으시는 분이 엄청 많진 않았어요. 근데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게 풍선 꽃다발이라는 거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구색이 맞춰지냐 안 맞춰지냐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디 가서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유튜브 찾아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해가면서 <laughs> 공부를 해가지고 풍선 꽃다발을 판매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 레터링 기계가 이제 그때 구입을 한 건데 그 풍선 꽃다발에만 쓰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일반 꽃다발에 이제 비닐 포장을 덧대가지고 레터링 포장이라고 해야 되나? 레터링 꽃다발을 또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되게 인기가 좋고 반응이 좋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완전 customize 된 거라서 고객님이 원하는 문구대로 다 작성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활용도가 높은 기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 향상에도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제가 사길 잘했다고 하는 거 되게 많아요. 사실 막 진짜 사소한 거 뭐 걸레 막 이런 것도 밀대 걸레도 너무 막 아, 이거 너무 잘 샀어 막 쓸 때마다 <laughs> 내 자신을 칭찬하고 막 이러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제가 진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샀는데 너무너무 좋았던 그 네 가지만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혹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이제 아우, 저 사람은 저거 사서 되게 좋구나 이런 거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뭐 다 좋다 나쁘다 이런 건 아니에요. 아까 제가 말한 뭐 이 앞치마도 뭐 누구 너무너무 잘 쓰고 있을 수도 있고 테이블 하얀색도 너무 잘 쓸 수 있는 건데, 저는 저희 가게에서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렸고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과 함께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유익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